더러운 죄 이게
네, 우리 총회 호남 중부 이단 세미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의 회계 되시는 박수갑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함께 하시고 오늘 좋은 일기 가운데 제백구 회 총회 지역별 호남 중부 제일 차 이 단 세미나를 이곳 새향교회 아름다운 장소에서 가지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순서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는 한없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단 세미나를 통하여서 이단과 사이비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더 깊숙이 알게 하시고 오늘 모든 세미나를 통하여서 이것이 동서남북으로 전파되어 이단과 사이비를 잘 대책하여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준비하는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노회장님 박주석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영역을 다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말씀 주실 때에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감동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서 맡은 모든 순서자들에게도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특별히 오늘 장소와 섬기는 새향교회 당회와 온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다하여 주시고 전도와 선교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계의 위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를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어, 성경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라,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이 시간 전북 제일 노회장이신 박주석 목사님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예, 저희 지역에서 또 저희 노회가 속한 세양교회당에서 이단 대책 세미나를 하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고 또 이렇게 예, 요즘 세상이 엄청 변했지요. 어, 니체 이후에 특별히 현대 철학자들, 뭐 들뢰즈라든지 데리다라든지 푸코에 의해서 모든 것이 상대적인 것, 절대 진리를 부정하는, 그래서 차이를 인정하자고 이렇게 말하는 시대가 되었고, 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문화 형성이 이런 사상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요즘에 에, 유발 하라리라는 에, 히브리 대학의 역사학자가 넥서스라는 책을 이렇게 에, 냈습니다. 에, 바로 호모 데 사피엔스, 호모 데우스 다음에 에, 넥서스라는 책을 이렇게 내서 또 한국에서도 굉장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에이아이 시대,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 이제는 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잘못된 정보가 인간을 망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 이전에도 이십일 세기를 위한 이십일 세기 제안이라는 호모데우스 이후의 책을 내서 빨리 철학적인 윤리적인 기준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이번에도 역시 빨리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인류가 멸망에 정말 호모 사피엔스, 그 사람 얘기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인데 스스로 종말에 이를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왜 이단 시비냐? 우리가 평화롭게 정말 서로가 인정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포스트모던의 주장이지요. 어, 그래서 정말 오늘 또 이 자리가 꽉 찼으면 참 좋겠는데 요즘에 진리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이 없고 우리 교회만 성장하고 그 성장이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장, 성장인지 아니면 또 성숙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개교회 주의들, 또 이미 진리에 관심이 없어진 교회들, 그리고 이념에 물든 교회들, 이런 모습들 볼 때에 참 안타깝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가 굉장히 의미가 있고, 또 오늘 그 이단 대책위원들이 하는 일들이 정말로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하고 또 정말 소중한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영들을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기도를 많이 하면 뭐가 보여가지고 분별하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요한 사도는 바로 성령께서 주시는 바로 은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성육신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시인하지만 거짓 영들, 악한 영들이죠. 그래서 그 사탄 마귀, 공중 권세 잡은 자, 불순종 가운데 역사하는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들의 지시를 받는 바로 거짓 선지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게 된다. 그런데 이걸 부인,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별이라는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바로 영어로 말하면 테스트라는 말도 되겠고 또 입증한다는, 입증한다는 말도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기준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한 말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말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도들이죠. 사도는 어떤 자들입니까? 새 언약 백성의 머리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해석하고 확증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니케아 신경부터 하나의 교회고 보편적인 교회이고 거룩한 교회인데 마지막에 사도적인 교회라고 이렇게 확증하고 고백을 했습니다. 교회가 하나 되는 것도 중요하고 보편적인 교회의 성격을 드러내는 것도 중요하고 교회가 거룩한 것도 중요한데 그 토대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한 말, 사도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서고 넘어짐의 근본 진리가 무엇입니까? 세 가지라고 할 수 있지요. 많은 것들이 있지만 바로 삼위일체 교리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여인의 후손으로 오셔서 육신을 입으셨다는 성육신 교리가 두 번째이고, 이제 종교개혁 이전에 로마 가톨릭에 의해서 이제 이신칭의 교리를 잃어버렸는데, 그래서 선행교리가 이제 대신했는데 종교개혁 교회를 통해서 이신칭의 교리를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바로 기독교가 서고 넘어짐의 근본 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블유씨씨를 우리가 반대하는 것은 종교 다원주의여서 반대하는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로마 교회와 하나됨을 위해서 이신칭의 교리를 이제 매우 매우 약화시키고, 또 우리가 더블유이에이 세계 복음주의 연맹에 대해서도 우려를 하고, 정말로 신복음주의자들에 의해서 형성한 그것이 그들이 하는 그런 것들이 또 역시 이신칭의 교리에 대해서 이제 약화시킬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받은 이 교리가 하늘에서 그저 떨어진 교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정말 피와 땀과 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눈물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받은 이 교리가 우리 손에 있어서 우리가 진리를 붙들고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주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몸된 교회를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간단하게 정말 우리가 받은 교리가 얼마나 많은 분들의 수고와 헌신과 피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성육신 교리가 매우 중요하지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초부터 계신 아버지와 함께 계신 아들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분이 창조의 중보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부활하신 이제 주님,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한 다음에 주님은 나의 주이시고 당신은 나의 주이시고, ὁ Κύριος μου καὶ ὁ Θεός μου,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 일, 이, 삼서는 계속해서 적그리스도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되심을 부인하는 자들이 바로 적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위일체 교리, 그러니까 성육신 교리는 당연히 삼위일체 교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인격이, 인격이 밝히 드러나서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인간의 이해로 도무지 인간의 논리로 설명할 수 없지만, 그리고 세상에 있는 어떤 것으로도 삼위일체를 유비할 수 없지만 바로 삼위일체 교리가 우리의 구원을 보장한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부터 있었던 이 교리가 이제 한 이백 년이 지난 후부터 거세게 도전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비씨 사 세기, 아니, 비씨, 에이디 사 세기, 그러니까 삼백 년경에 아리우스라는 신학자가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첫 번째 피조물이라고 이제 주장하고 많은 교회들과 많은 사람들이 아리우스 주장에 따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때 아타나시우스가 알렉산드리아 주교의 처음에는 집사였는데 나중에 감독이 됐지요. 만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육신이 아니시면 우리의 구원은 더 이상 구원이 될 수가 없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 니케아에서 모든 신학자들이 모여서 이걸 공의회라고 얘기를 하죠. 공회에서 결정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일 본질이시다. 이것을 예, 이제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결정으로 끝났습니까? 아니지요. 이 결정이 있고 난 다음에 아리우스파가 득세를 하게 되었고, 그리고 황제의 권력을 등에 업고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해서 이제 에, 에, 이 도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타나시우스는 자그만치 이제 사십, 에, 콘스탄, 니케아 신조 결정 이후에 기독교 공회가 최초로 결정한 것이 니케아 신경이죠. 그래서 이 신경 결정 후에 사십팔 년 동안 여러분 다섯 번이나 귀양살이를 했습니다. 이리저리 쫓겨다니고 두 번이나 죽을, 정말 죽음의 순간에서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타나시우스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이, 하나님의 성육신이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된다고 끝까지, 그래서 서방교회를 뿐만 아니라 동방교회까지라도 거의 넘어가는 순간에도 아타나시우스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성육신에 대해서 주장했고, 결국 아타나시우스가 죽은 후에 상당한 시간이 지나서 삼백팔십일 년에 콘스탄티노플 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콘스탄티노플 회의에서 니케아 신경을 확정, 확정한 다음에 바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도 우리의 경배와 예배와 찬양을 받으실 분이라고 삼위일체 교리를 확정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자기의 목숨을 걸고 정말 온 세상이 자기의 적이 되어서 자신이 주장하는 진리, 사도가 가르쳐준 그 진리를 끝까지 참으로 붙들고 있었던 아타나시우스를 통해서 지금 우리의 교회가 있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 가지 더 소개를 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신칭의 교리입니다. 로마 교회가 말씀드린 대로 선행교리로 완전히 공로주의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목숨을 걸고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고 할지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목숨을 걸고 유대주의와 할례주의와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로마 가톨릭 교회는 완전히 선행교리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이때에 루터를 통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그래서 이신칭의 교리가 다시 회복이 되었습니다. 성경적인 구원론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칼빈이 기독교 강요를 집필하고 프랑스어로 번역하면서 프랑스의 들불처럼 칼빈의 가르침을 따르는 개혁교도들, 개혁교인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에 위기감을 느낀 로마 카톨릭 교회가 성 바돌로매오 축제 때 칼빈을 따르던 그 위그노라고 그러죠. 위그노는 무슨 말인지 잘 알 수가 없지만 떠도는 자, 그러니까 기존의 로마 카톨릭에 대해서, 대항해서 자기들끼리 가정교회를 이루고 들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바른 예배, 바른 성례, 그리고 칼빈의 가르침을 따라서 장로교 제도를 정착시키려고 했던 그 사람들 위그노라고 그러는데, 성 바돌로매 축제에 로마 가톨릭의 칼에 의해서 파리로부터 시작을 해서 프랑스 전역에 죽은 사람이, 순교한 개혁교도들이 이만에서 사만, 아, 칠만이 됩니다. 작게는 이만이고 교회사가들이 많게는 칠만이라고 합니다. 칠만 명의 피가 지금 우리에게 이 소중한 복음을, 이 진리를, 사도들이 외쳤던 복음을 전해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걸 정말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들이 결국 핍박을 피해서 네덜란드로 가고 영국으로 가고, 네덜란드의 개혁주의가 싹트고, 네덜란드 개혁교회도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국가 교회에 대항해서, 로마 카톨릭에 대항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려서 개혁교회의 신학의 꽃을 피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합동측 교회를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물론 어느 교회에서 모였느냐, 어떻게 모였느냐 해서 합동, 통합이 연원이 됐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합동측 교회를 개혁교회라고, 개혁신학, 신학적으로는 개혁신학입니다. 루터로부터 시작해서 칼빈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완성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백 년 전에 칼빈인데 왜 지금도 칼빈입니까? 칼빈을 능가한 신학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철저하게 칼빈은 스콜라 신학의 중세에 혐오하면서 성경으로 신학을, 교리를 형성했습니다. 우리는 그 신학을 따르는 개혁교회의 후예들입니다. 이 신학은 사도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신학입니다. 그리고 정치로 말하면 장로교 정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부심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진리를 지켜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생명을 걸고 지켜내야 됩니다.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은 진리밖에 다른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외양이 화려하고 수가 많고 유력한 사람이 있어도, 여러분 지금 자금의 한국교회를 보세요. 너무 절망스러워서 저는 조선의 생육신들이 왜 사림파가 되었는지 조금은 이해가 될 만합니다. 아마 많은 목사님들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단이 득세하고 창궐한 이때에 정말 여기 총회 이단 대책위원회 위원으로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때로는 협박도 받고 때로는 회유도 받고 많은 법적인 문제에 시달리면서 왜 이렇게 노력하십니까? 노력한 줄 아십니까? 바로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사도적인 복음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헌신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참으로 알고 이분들을 격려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응원하고 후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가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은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 포스트모던 시전, 시, 시, 포스트모던 시기에 앞으로 이 포스트모던이라는 것은 공고한 세상의 축이 될 것입니다. 사상의 축이 되고 사조가 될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 교회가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정말 믿음을 잘 지키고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잘 지키고 또 이대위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이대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그 수많은 핏뿌림을 통해서 우리 손에 참으로 들려졌는지를 잠깐 말씀을 통해서 상고했습니다. 하나님, 진리가 어두워지는 이 시대 가운데 이단들이 창궐하고 사이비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아서 정말 고개만 들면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이런 시대에 이대일을 통해서 그리고 지역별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복음에 더 부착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사무지 않은가.